반갑습니다. 보고 계신 이 마늘밭은 거제도에 저희 친척집에서 먹을 정도로 마늘 농사를 짓고 있는 텃밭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거제도는 날씨가 상당히 따뜻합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거창 지역보다도 마늘이 벌써 이만큼 자랐습니다. 마늘이 얼마나 많이 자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고 계신 것처럼 대궁이 이만큼 큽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아직 눈이 쌓여 있어서 구지포도 벗기지 않았는데 여기 거제도는 날씨가 따뜻해서 그런지 정말 마늘이 너무 빨리 자랐습니다. 그리고 이 밭은 비닐을 안 씌워서 이렇게 마늘 농사를 짓습니다. 그런데도 마늘이 참 잘 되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아마 날씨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마늘밭은 3주 전에 1차 추비를 다 마쳤습니다. 추비는 질소 비료를 엽면 시비 해 주었고요. 그리고 그때 땅 살충제까지 같이 뿌려 주었습니다. 마늘을 심기 전에도 살충제를 뿌려서 마늘을 심지만은 이 따뜻한 거제도 같은 경우는 벌레들이 서식하기가 너무 좋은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꼭 살충제를 봄이 됐을 때 해주는 게 좋습니다. 당연히 남부지방이든 중부지방이든 마늘이 싹이 올랐을 때 살충제를 한 번 더 뿌려주는 거는 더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보고 계신 것처럼 텃밭이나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이 마늘 농사를 지을 때 어떻게 앞으로 해야 되는지 그에 대해서 예를 들어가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차적으로 해야 될 게 추비입니다. 추비는 요소 비료를 하시면 되고요. 추비 시기는 좀 따뜻한 지역 같은 경우는 2월 중순부터 해서 한 3회에서 4회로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중부지방 같은 경우는 3월 초중순부터 해주면 됩니다. 그런데 저희 지역은 봄이 좀 늦게 오는 아주 추운 지역이라서 아마 3월 중순이나 4월 초까지 추비를 끝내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추비하실 때 주의사항은 너무 많이 한다든가 아니면 추비하는 시기를 너무 늦게까지 주게 되면 마늘 옆에 새로운 싹이 날 수도 있고 또 마늘이 벌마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제대로 된 마늘을 수확할 수가 없으니까 그 시기에 맞춰서 추비를 해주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비료 추비 횟수는 사람들마다 조금 다르긴 한데요. 3에서 4회 정도 주게 되는데 보통 1차 때는 요소 비료를 많이 주게 되고 2차부터는 NK 비료를 주시면 되는데 웬만하면 칼슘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비료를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유니칼슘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추비는 질소가 빠진 황산가리나 유황가리 구토를 뿌려서 추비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주말 농장이나 텃밭에 농사 짓는 분들은 땅이 많지 않기 때문에 연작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연작을 하시게 되면 마늘에 병이 걸렸을 때 다음에도 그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미리 예방을 해 주시는 게 마늘 농사 짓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마늘 농사는 잎마름병이 많이 오고요. 그 다음으로 흑색성 균핵병이라고 뿌리가 썩는 그런 병이 많이 옵니다. 그리고 지역마다 좀 차이는 있지만 일교차가 심한 곳에서는 마늘이 냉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냉해나 동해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동물성 아미노산을 뿌려주면 상당히 효과를 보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뿌려서 미리 예방해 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제도에 있는 이 마늘밭 관리는 잎마름병이나 녹병이나 무름병 이런 병들을 예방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유니칼슘이나 질소가 빠진 황산가리를 뿌려서 마늘이 자라는데 영양분을 주면은 나중에 마늘을 수확할 때 굵고 튼실한 마늘을 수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보면 지금부터가 마늘 농사의 시작인 것 같습니다. 뭐든 농사는 병이 왔을 때는 늦었다고 생각이 드니까요. 병이 오기 전에 미리미리 예방하셔서 마늘 농사를 잘 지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